동기부여는 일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내적 원동력입니다. 다시 말해, 개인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 노력하는 원동력입니다. 동기부여는 개인이 일을 더욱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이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개인의 가치관, 성격, 관심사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동기부여는 사람들이 일에 대한 열정, 목표 달성을 위한 의지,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욕구 등을 가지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이러한 동기부여를 유지하면서 일을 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다음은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도록 노력하세요. 목표를 설정하고 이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목표를 달성하면 성취감을 느끼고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게 됩니다. 두 번째, 자신에게 도전을 주세요. 자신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에 도전해 보세요. 자신에게 도전하고 이겨내면 성취감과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. 세 번째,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세요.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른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를 듣고 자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자신의 성과를 인정하세요. 자신이 이룬 성과를 축하하고 인정하세요. 자신을 칭찬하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휴식과 취미생활을 즐기세요. 휴식과 취미생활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를 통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자신이 일하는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세요. 자신이 일하는 분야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면 일에 대한 열정을 느끼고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목표 달성을 위해 작은 성취감을 느끼세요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작은 성취감을 느끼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. 이러한 작은 성취감이 모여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. 여덟 번째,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노력하세요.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은 자신감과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. 아홉 번째, 동료와 함께 일하고 협력하세요. 동료와 함께 일하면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와 의견을 들을 수 있고 협력을 통해 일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과 동기부여를 얻게 됩니다.
10번째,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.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일에 대한 열정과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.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11번째, 일의 가치를 이해하세요. 일의 가치를 이해하면 자신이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일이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면 일에 대한 책임감과 동기부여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12번째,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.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면 일의 방향성을 파악할 수 있으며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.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3번째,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실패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고 성장하세요. 실패를 극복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4번째, 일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세요. 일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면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진행 상황을 파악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고 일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15번째, 자신의 성과를 인정해 주세요. 자신의 성과를 인정하고 자신을 칭찬하는 것은 자신감을 높이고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자신의 성과를 인정하고 축하하는 습관을 가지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높일 수 있습니다. 16번째, 일의 중요성을 상기하세요. 일의 중요성을 상기하면 자신이 하는 일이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신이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상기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7번째, 자신에게 도전하세요. 자신에게 도전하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합니다. 자신에게 도전하는 것은 동기부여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18번째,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. 문제가 발생하면 적극적으로 대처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면 자신의 능력과 책임감을 인정받아 동기부여를 높일 수 있습니다. 19번째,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세요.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것은 동료와의 관계를 개선하고 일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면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과 동기부여를 높일 수 있습니다. 20번째, 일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세요.
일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고 일을 즐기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높일 수 있습니다. 21번째, 자신의 관심사를 찾으세요. 자신의 관심사를 찾으면 일에 대한 열정과 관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관심 있는 일을 하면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으며 일에 대한 책임감도 높아집니다. 22번째, 습관을 개선하세요. 좋은 습관을 가지면 일에 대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습관을 개선하면 일에 대한 책임감과 성취감을 높일 수 있으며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23번째, 자신을 돌보세요. 자신의 건강과 행복은 일을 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. 자신을 돌보면 자신감을 높이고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24번째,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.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면 자신의 심리적인 안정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25번째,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하세요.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하면 자신의 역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하면 동기부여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위의 방법을 따라하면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지 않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성공하는 삶 누리세요. 당신을 응원합니다.